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 자녀를 주셨어요. 그래서 가인이 태어나고 아벨이 태어났어요. 형과 동생이 태어났는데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렸단 말이죠. 모여가지고. 형은 농사를 지어서 먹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을 돌보는 사람이었어요. 어떤 직업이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가 더 좋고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랬는데 3절에 보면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가인은 땅에서 거둔 곡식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첫 새끼, 양이 첫 새끼를 낳아가지고 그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고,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셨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뭐를 알 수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만 받으시는 거예요? 예배와 예배를 드리는 나도 받으시는 거예요. 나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드리는 그 헌금도, 헌금을 드리는 그 나의 마음도 또 나도 받으시는 거예요. 다 받으시는 거죠. 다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인은 하나님께 뭐를 드렸어요? 곡식을 드렸는데 원래 뭐를 드려야 돼요? 곡식하고 나의 마음도 다 드려야죠. 근데 가인은 뭐만 드렸어요? 가인이란 이름의 뜻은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벨이란 이름은 숨이라는 뜻이고 또 허무하다는 뜻도 있고 그런 뜻이 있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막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가질 거예요, 그런 게 중요해요? 아니면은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과 함께 숨쉬고 그런 게 중요해요. 예배를 안 받으시니까 가인이 화가 났죠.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네가 선하지 않아서 죄가 입구에 도사리고 있고 죄의 갈망이 너에게 있다. 죄를 다스려라. 하나님이 보시니까 가인이 농사를 지어서 곡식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삶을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죄 짓기 1초 전인 거예요. 1초 전인 거예요. 나쁜 짓을 하기 1초 전인 거예요. 오늘은 무슨 거짓말을 하지? 오늘은 누구 걸 빼앗아 보지? 그런 마음으로 있다가 교회만 오면 예배는 잘 드려야지. 그리고 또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오늘은 또 어떤 나쁜 짓을 해볼까? 오늘은 또 누구랑 싸워볼까? 그럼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안 받으시겠어요? 그러니까 가인의 제물을 안 받으시고 가인을 안 받으시고, 가인아, 네가 지금 너무 죄와 가까이 있구나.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 내가 원하는 건 제물만이 아니라 너의 삶을 원한다. 네가 거룩하게 살아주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못했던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사실 마음에 나쁜 마음이 많았는데 예배만 잘 드리려고 했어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8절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한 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동생을 그냥 죽여버렸어요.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가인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더 화가 나서 동생을 죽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가인아, 아벨이 어디 있느냐? 뭐 잘못했어요. 너무 화가 나서 죽였어요. 그래야 되는데 뭐라 그랬어요? 또 9절에 보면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죄를 지으니까 뭐를 해요? 또 죄를 짓고 또 거짓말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너무 슬프죠? 죄라는 게 진짜 무서운데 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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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 되겠다. 네가 자꾸 죄를 이겨야 되는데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자꾸 네가 나쁜 짓을 하니까 안 되겠다. 그러니까 12절에 보니까 네가 땅을 갈아도 소산물을 내지 않을 것이다. 이 가인이라는 이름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소유, 자꾸 갖고 싶은 거야. 근데 하나님은 소산물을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꾸 욕심내니까 하나님은 주겠어요, 안 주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맨날 아우 나는 맛있는 거 다 갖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10,000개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른들은 스포츠카 100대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파트도 한 100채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줄까 안 줄까요? 너는 그걸 주면 안 되겠다. 너는 오히려 가난하게 살아라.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하나님이 집을 주기 싫어서 그럴까요? 차를 주기 싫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왜 그럴까요? 바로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하고 사랑할 수가 없잖아. 하나님은 우리랑 어떻게 하고 싶어요? 영원히 천국에서 같이 살고 싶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제일 좋은 게 있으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천국에 제일 좋은 게 있는데 이 땅에서 잠깐뿐인 그거에 막 빠져가지고 그것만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마음이 좋으시겠어요? 안 좋으시겠어요? 하나님은 이만큼 좋은 선물을 가지고 있는데 잠깐뿐인 그 선물에 눈에 멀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더니 어휴 하나님 그럼 제가 정말 떠돌이로 살면서 겸손하게 죄 짓지 않고 살게요. 그래야 되는데 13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아우 하나님 그거 벌이잖아요. 너무 싫어요. 그런 벌 너무 무거워요. 제가 그렇게 다니다가 사람들이 저를 죽이면 어떡해요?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래요? 너를 죽이는 사람이 또 없게 내가 지켜주겠다. 혹시 너를 누가 죽이면은 그 사람한테는 더 큰 벌을 내가 내릴 것이다. 7벌이나 되는 분의 벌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어떻든 가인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기를 바라셔가지고 이렇게도 해주고 저렇게도 해주는데 가인은 어떻게 해요? 자꾸 자꾸. 자, 16절에 보니까 그래서 가인이 에덴을 떠나서 노 땅으로 갔어요. 그래가지고 17절에 가니까 아기를 낳거든요. 아기를 낳아서 아기 이름을 뭐라 그랬어요? 에녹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 봐봐요. 가인이 뭐 했어요? 성을 세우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에녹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에녹성을 만들었다는 거야. 하나님은 떠돌아다니면서 죄 짓지 말고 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뭐 했어요? 난 떠돌아다니는 거 싫어요. 하나님이 가인을 지켜주시겠다 그랬죠.
그리고 가인을 죽인 사람이 있으면 7배나 더 벌을 내리겠다 그랬는데 가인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를 못 죽이게 성을 만든 거야. 성을 만들고 더 세질라고. 하나님은 겸손하게 소유하지 말고 살라 그랬는데 가인은 자기 이름처럼 자꾸 소유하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기를 낳았어요. 에녹을 낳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라멕이 태어났어요. 19절에 보니까. 근데 라멕은 얼마나 갖고 싶은 게 많은지 결혼을 두 번이나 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어느 날 라멕은 사람을 죽인 거예요. 사람을 죽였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가인을 죽인 사람은 7배라 그랬는데 날 죽이는 사람은 77배나 위험할 걸 그러는 거예요. 지금 가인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점점 믿음이 크고 있어요? 아니면 점점 점점 죄가 커지고 있어요? 점점 점점 커지고 있죠. 처음에 예배를 안 받으셨을 때 그때 한마디 하셨잖아요. 죄를 다스려야 된다. 그때 잘했으면 되는데 아벨을 죽이더니 하나님이 죄 못 짓게 하려고 이렇게 사막에서 살라고 했는데 또 성 지어가지고 하니까 자녀들이 어떻게 돼요? 더 죄를 많이 짓게 되죠. 성경에 전체에 보니까 가인 이야기를 하고 아벨 이야기를 하는데 저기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23장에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은 그리하여 의로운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의 제단과 성전과 제단 사이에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모든 의로운 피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시대에 제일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바리새인. 바리새인이 한 6천 명쯤 됐는데 그 중에 하나님을 믿은 사람은 성경에 한 명 나와요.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이 사람들이 마음이 완고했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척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안 믿고 말씀대로 안 살고 맨날 예배당에서 장사했어요. 장사. 그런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가인도 예배를 드렸지만 마음이 나빴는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의로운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너희 모든 의로운 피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아벨이 의롭다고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아벨은 하나님께 마음과 모든 걸 다 드렸기 때문이겠죠. 자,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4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욱 뛰어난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의롭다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들에 대하여 증언하시느니라. 그가 죽었으나 믿음으로 여전히 말하고 있느니라. 또 히브리서 12장 24절에 보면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님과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들을 말하는 피 곧 뿌리는 피에 이르렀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벨에 대해서 몇 번 이야기를 하는데 아벨이 착하게 살고 예쁘게 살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았는데 아벨도 완벽한 사람일까요? 부족한 게 있는 사람일까요? 아벨도 부족한 게 있었지만 아벨이 그래도 착한 마음으로 또 믿음으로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양을 돌보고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 기쁘게 받으셨죠. 근데 사람이잖아, 그렇죠? 사람이니까 부족함이 있는데 사람은 사람인데 완벽한 사람이 있어요. 사람은 사람인데 죄가 없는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예수님. 새로운 약속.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인 한번 봅시다. 가인과 같이 되지 말아라. 가인처럼 되면 큰일 난대요. 그는 저 사악한 자에게 속하여. 사악한 자가 누굴까요? 마귀죠, 마귀. 가인은 마귀에게 속하여 자기 형제를 죽였는데 그가 무슨 이유로 그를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되 자기 형제의 행위는 의로웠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자기는 나쁜 짓을 하면서 착한 척 하려고 하는데 착한 사람이 있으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착한 사람을 죽여버린 거야. 유다서에 보면은 그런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이 가인의 길로 갔으며 대가를 바라고 발람의 잘못을 따라 탐욕을 내며 달려갔고 고라의 반역 가운데 멸망하였도다. 자, 아까 가인의 이름의 뜻이 뭐라 그랬죠? 소유, 얻다, 소유. 그쵸? 그러면은 사람들은 뭘 바라보며 살까요? 뭘 소유하고 싶을까? 뭘? 세상 사람들은 돈을 쫓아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돈과 하나님을 같이 섬길 수 없다 그랬어요. 가인은 돈을 따라간 거예요. 돈. 여기 보면은 대가. 대가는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돈을 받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어떤 나쁜 왕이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굴라고 발람이라는 무당을 불러온 거야. 귀신 부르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발람, 돈을 많이 줄 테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라. 발람이 돈을 많이 주니까 결국은 나쁜 짓을 했어요. 그래서 발람이 나중에 죽어요. 고라도 바로 그런 거를 쫓아가서 원하는 걸 취하고 싶어가지고 얻고 싶어가지고 뭐가 되고 싶고 얻고 싶고 그냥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되는데 난 이것도 될 거야. 나는 높은 사람이 될 거야. 나는 돈을 많이 얻을 거야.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화가 있을지어다. 우리는 가인처럼 뭐를 얻고 뭐가 되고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아벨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이 순종을 잘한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벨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완전한 분 예수님. 예수님은 오셔가지고 내가 왕이 되겠다. 나를 따르라. 나는 돈을 많이 모을 것이다. 그랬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예수님께 뭐라 그러냐면 네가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가능하면 제가 십자가를 안 지게 해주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면, 아버지의 뜻이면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러셨죠?
예수님도 사람이시니까 십자가에 달리는 게 좋겠어요? 싫겠어요? 무섭겠어요? 안 무섭겠어요? 십자가는 세상에서 제일 아프고 제일 무서운 사형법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피할 수 있다면 피하게 해주세요. 하지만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을까 적을까? 아예 없어요. 그래가지고 천국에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 때 어떻게 죄를 짓게 만드셨어요? 안 짓게 만드셨어요? 안 짓게 만드셨죠. 완벽하게 만드셨죠. 하나님이 천국에다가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면 천사처럼 그러면 얼마나 죄도 안 짓고 좋아요. 근데 왜 이 세상에 나 만드셨을까? 근데 그거는 하나님은 원래는 우리가 죄를 모르는 선과 악을 구분하지 못하고 오직 선을 행하는 그런 완벽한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죄를 지은 거잖아요. 죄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하나님이 죄를 짓게 하신 건 아닌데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은 그 죄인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생명을 주셨잖아. 자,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처음 만났는데 사랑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정말요? 나를 사랑한다고요? 잘 알아요, 몰라요? 근데 내가 너무너무 잘못한 거야. 내가 너무너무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을 죽여가지고 나를 감옥에서 꺼내준 거야. 그럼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고 죄와 싸워서 이기게 하시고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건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선물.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기 위한 선물이다. 우리는 원래 어디 살던 사람이에요? 천국의 백성들인데 이 땅에서 이렇게 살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선물로 주신 거죠. 근데 우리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는데, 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뛰어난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면 어느 정도 믿음이 좋아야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믿음은 내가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의 선물일까요? 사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히브리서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만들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나아갔죠. 믿음이 아브라함 속에 있는 어떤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주신 어떤 믿음일까요? 사실은 둘 다 있어요. 둘 다 있는데 사실은 뭐가 먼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먼저예요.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라고 하죠. 예수님을 믿어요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은 예수님을 여기에 딱 앉혀놓고 예수님이 여기 딱 서 계세요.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그럼 뭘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뭐냐면은 여격으로 돼 있어요. 여격은 뭐냐면은 헬라 여기 피스테이라고 돼 있는데 이 성경에 보면은 이게 믿음에게인지 믿음으로인지 이런 게 다 구분이 돼 있거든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에게 믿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그 신실하심, 예수님의 믿음을 우리가 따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믿는 것이다. 예수님의 믿음 안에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다. 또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의 신실함에서 얼마나 착하게 살아야 천국에 갈까요? 아는 분. 착하게 살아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99가지 착했는데 1을 잘못하면 천국에 못 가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100% 완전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래서 못 가요. 아무도 못 가는데 100% 신실한 분이 한 분이 있었어요. 사람인데 누굴까요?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100%를 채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충성하셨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을 하고 믿음으로 응답을 하면 바로 예수님처럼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래서 믿음으로라는 말은 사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아벨이 믿음으로 예물을 드려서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았지만 사실은 그 아벨이 그렇게 하나님께 삶을 드리고 칭찬받을 수 있었던 거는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벨에게 그런 마음을 선물로 주시고 또 아브라함이 잘해서 아브라함이 칭찬을 받은 거예요. 우리 지지난 시간에 배웠죠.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약했잖아요. 그렇죠? 약했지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아브라함이 돈의 유혹도 이겨내고 또 사람의 유혹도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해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도 신실하게 살아가게 되는 거구나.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성경의 초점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신실함이 아니라 또는 믿음의 위인들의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인 인간을 신실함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에 우리의 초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쓰러지지 않아요. 근데 내 믿음 가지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러면 아, 난 왜 이 모양일까?
나는 왜 맨날 쓰러질까? 그럼 불안하고 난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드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면 그게 방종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신앙이고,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날 위해 죽으시는 그 주님 앞에 그 은혜가 깨달아지는 사람은 이제는 죄와 함께 죽죠. 그래서 그걸 우리 로마서에 살펴볼 텐데, 이제는 죄와 함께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제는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너희에게 간청하노니 너희는 너희 몸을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합당한 섬김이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성경에 5번 정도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측은히 여기시는 거예요. 측은히. 하나님이 아브라함도 측은히 여기셨고 아벨도 측은히 여기셨고 심지어 하나님이 가인도 어떻게 했어요? 측은히 여기셨죠. 그래서 죄짓지 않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자꾸 죄의 길로 갔단 말이죠. 아담도 그렇고 측은히 여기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 우리에게 말씀을 하는데, 자, 뭐를 거룩하게 하래요? 몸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살아있는 희생물로 우리 몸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건강해야 되고 건강한 삶을 살아야 되고 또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살아야 돼서 그것이 너희의 합당한 뭐예요? 섬김. 그 영적인 예배는 완전 오역입니다. 이 원문에 보면은 합리적인 섬김이라는 거죠. 어린아이부터 우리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건 뭐냐면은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측은하심에 힘입어 내 삶 전체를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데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그랬을 때 아벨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벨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던 거예요. 자, 또 봅시다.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그러니까 세상, 눈에 보이는 세상 있죠. 세상에 재밌는 게 많잖아요. 맛있는 게 많잖아요. 그런 거 따라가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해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입증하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너희 가운데 있는 각 사람에게 내가 말하노니 각 사람은 자기가 마땅히 생각할 것보다 더 높이 자기에 대하여 생각하지 말고 교만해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나누어 주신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실함을 주셨거든요. 그 신실함의 분량대로 맑은 정신으로 생각하라. 되게 직역을 해놨죠. 킹제임스 번역에서는 올바르게 번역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잘 생각해야 돼요. 정말 신앙이라는 것은 비이성적이거나 어떤 그런 게 아니라 냉철하게 생각을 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이 뭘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신실함의 정도가 뭘까? 내가 얼만큼 정말 그렇게 나에게 완벽한 신실함을 주셨는데 난 얼만큼 신실하게 살아야 될까를 늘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냉철하게 나의 신실함의 상태를 늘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건 뭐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은 뭐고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야 돼. 그러려면 우리에게는 말씀의 안경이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드렸어요. 뭐 어떤 제물을 드려야 돼요? 우리의 삶 전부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게 생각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것으로 드려야 될 줄로 믿어요.